번이 삼 번으로 바뀐 거예요? 요 분만?
그리고 저 일 번 강신학인데 여기 여기 십팔 번인데 일 번.
강신학 일 번, 이십육 번은 삼 번? 녹화 눌렀어? 네. 네, 엠에스에이와 티엔티의 예선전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이따 펜 좀 갖다 줘. 자, 티엔티의 공격으로 시작되는데요. 아, 리바운드 좋았지만 나갔습니다. 엠에스에이의 예선 첫 경기입니다. 지역 어디에요 하셨는데 서울 중랑문화체육관입니다. 중랑구에 있는 사가정역 근처에 있는 체육관이고요. 오시면 언제든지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구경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요. 네, 지금 엠에스에이 인기팀이죠. 지금 아울스와 엠에스에이, 업템포, 토파즈 등등 최강팀 중에 하나인데 엠에스에이의 오늘 예선 첫 번째 경기입니다. 자, 티엔티는 오전에 경기 한 경기 치렀고요. 지금 두 번째 경기고요. 아, 블로킹이에요. 아, 이거 파울입니다. 지금 삼 번 선수가 송치우 선수라고 하는데요. 지금 저 오더진 했던 거랑 좀 그 이름이 달라서 제가 약간 혼동이 있지만 네, 맞춰서 진행하겠습니다. 자유투를 쏘게 되는 사십이 번 박주성 선수입니다. 첫 번째 경기에서 맹활약해줬는데요. 두 번째 경기에서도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기대됩니다. 자유투는 놓쳤네요. 자, 자유투로 팀 득점에 포문을 여는 티엔티입니다. 자, 엠에스에이의 송치우 선수 프론트코트로 넘어갔고요. 가져와 돌파 갑니다. 구본영 찍혔네요. 아, 좋습니다. 블로킹 좋고요. 속공 가죠. 가야죠. 늦었네요. 자, 하나 만들어야죠. 하나 만들어야죠. 픽 쓰고요. 자, 구본영 선수 적극적으로 콜하고 있습니다. 아, 나윤혁 선수의 좀 아쉬운 파울인데요. 넌 먹방이 안 썼어.
아, 저 괜찮아요. 저 어차피
지금 시청자분들 육십 분 넘어가고 있는데 삼 점 슛 들어갔어요. 티엔티 십오 번의 조규영 선수입니다. 야, 이게 사 대 영으로 티엔티가 그 경기의 시작을 알리는데요. 초반에 분위기 좋네요. 자, 이십사 번 엠에스 이십사 번 장근석 선수인데요. 송치우 장근석에게 삼 점 슛 들어갑니다. 역시 장근석. 네, 삼 대 사로 쫓아가는 티엔티 센터분 설명 소개 좀요. 제가 잘 몰라요. 자, and one입니다. 야, 지금 티엔티 경기력 좋은데요. 아까 일 경기 때 부진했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지금 오히려 더 강팀인 엠에스에이를 상대로 잘하고 있습니다. 야, 좋고요. 티엔티의 센터분 몇 번 선수를 소개를 부탁하시는 거. 선출분들 계세요? 선출이 없어요. 이 팀은, 아, 티엔티 있나?
티엔티 있어요. 티엔티 한 명 있어요.
여기 표시가 안 돼 있는데?
이거 네, 삼 번이었던
유경훈 팔 번. 티엔티 팔 번의 유경훈 선수가 선출이고요. 지금 남, 엠에스에이는 선출이 뛰면 안 됩니다. 나윤혁. 엠에스에이는 십오 위 안에 드는 팀이기 때문에 십오 위가 저는 오 위 안에 드는 팀이다.
십이요, 십.
십이? 십 위 안에 드는 팀이기 때문에 뭐 선출이 뛰면 안 되는 팀이고요. 티엔티는 한 명 있습니다. 지금 보이고 있는 팔 번에 유경훈 선수, 지금 가장 여기 앞에 보이죠? 저 선수, 지금 신발 만지는 선수, 코비 에잇 레드 camo를 신는 선수입니다. 저 선수가 선출이고요. 지금 보이는 뭐 나머지 선수들은 선출이 하나도 없어요. 네. 나윤혁, 자유투, 자유투 이구 안 들어갔고요. 자, 제 목소리 잘 안 들리나요? 아, 저 이게요, 마이크 하나 가지고 중계를 하는데 김풍석 씨가 잠깐 쉬러 갔어요. 그래서 다른 분이 오신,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최양선입니다.
최양선, 스피드 뛰시는 분이죠?
네네.
자, 지금 이번 경기는 최양선 씨가 해설을 도와줄 거예요. 김풍석 씨가 벤치 쓰러 갔어요. 그래갖고 최양선 씨로 바뀌었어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스물, 스물두 살입니다.
스물두 살 최양선 씨가 돌, 그 도와줄 거니까 그렇게 아시고, 김풍석 씨 이제 찾지 마세요. 걔는 떠났어요. 네. 자, 칠 대 삼으로 앞서고 있는 티엔티 공격 계속되겠습니다. 자, 이 선수가 선출이죠. 공 잡은 선수. 네. 들어갑니다. 아, 돌파 좋습니다. 왼손. 네, 배병현 리바운드. 배병현 선수도 나이가 많아요. 서른일곱이죠. 자, 지금 엠에스에이가 나이가 전체적으로 많습니다. 저 배병현 선수도 서른일곱이고, 저 나윤혁 선수도 서른여섯이고, 제 아까 고동균이 친구인데,
음.
저 선수도 동북고 카루 출신이죠. 옛날에는 그 둔촌동 사회체육센터라고 있었어요. 사카라고.
음.
거기가 일요일날 오전에 천칠백 원을 내고 농구를 하던 곳인데, 거기에 주로 오던 애들이에요. 네, 그래서 지금 여기 아직까지도 나이 먹고 다 운동을 하고 있더라고요. 구본영 리바운드 좋습니다. 근데 패스가 아쉬웠죠. 아, 오승호 선수의 발에 맞고 나가는 구본영 선수. 하지만 뭐 아쉬운 패스였지만 리바운드 정말 터프하게 잘 잡아줬고요. 지금 뭐 코수염을 기르는 모습인데요. 지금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지금 엠에스에이의 센터 김진철 선수 이제 왔네요. 경기장에. 지금 엔트리 있나요?
네, 있습니다.
와, 있네요. 네. 경기 중에 들어오네요. 있어요, 엔트리. 그거 물어보러 왔죠? 네. <laughs> 자, 일 쿼터 중반에 경기장에 들어오는 김진철 선수. 자, 구본영 선수와 교체가 될 것 같은데요. 미들 슛! 짧고요. 리바운드 배병현. 자, 오늘 포인트 가드는 송치호 선수가 보고 있습니다. 그 장근석 선수가 선출이다 보니까 지금 그렇게 된 것 같고요. 네.
아, 장근석 선수 비선출입니다.
나윤혁 비선출이에요? 근데 선출만큼 잘하던데.
예, 예. 네, 예.
아, 비선출이었군요. 제가 오해했습니다. 네.
비선출이고 지금 의경, 의경, 네, 의경이라서 머리가 저렇게 짧아요.
아, 의경이라. 아.
엠에스에이의 포인트 가드 선출은 예, 오승훈 선수.
오승훈. 오승훈이 선, 제가 착각했어요, 이름을.
네네.
자, 의경인데 근데 맨날 이렇게 나와도 되나?
주말마다 나온다고 들었습니다.
아, 좋겠네요.
네.
저는 장교였었는데도 주말마다 못 나왔거든요.
아, 저는 뭐 지금 공익하고 있어갖고.
네, 최양선 씨는 공익이랍니다. 저 원래 공익이랑 말 안 섞는데 <laughs> 오늘은 일이니까 어쩔 수 없이 말을 섞도록 하겠습니다. 야, 방송, 방송하는 거 맞아? 네. 분실됐다고 또 형, 아까 방이 튕겼어요. 다른 방으로 다시 들어와야 돼. 자, 큐티브 통통이님 강퇴시키겠습니다. 자, 자, 삼 점 슛 짧고요. 네. 아, 공익 무시한 거 아니고요. 농담한 거예요. 옆에 양선 씨 있어갖고 그냥 농담한 겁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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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득점해주네요. 티엔티 사십이 번 박주성 선수.
티엔티가 일 경기랑 다르게 경기력이 엄청 좋은데요.
크게 말해야 돼요. 잘 안 들려.
아, 티엔티가 경기력이 일 경기랑 다르게 굉장히 좋습니다.
네, 지금 최양선 씨가 목소리를 크게 안 해주시면 아예 안 들어가서 지금 마이크 고장났냐는 소리까지 들었어요, 제가. 네, 목소리 약간 샤이하네요, 양선 씨가. 자,
엠에스에이가 굉장한 강팀인데 지금 티엔티가 굉장히 지금 일 쿼터 경기력이
네. 제가 볼 때 김진철 선수가 늦게 와서 그래.
음, 그렇죠.
센터가 워낙 잘하잖아요. 그 지금 왔어. 뭐 어떡할 거야.
키가 거의 이 미터에 육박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엠에스에이 뭐 제공권의 끝판왕이죠, 김진철 선수.
네, 뭐. 네. 그리고 또 왼손잡이잖아요.
그렇죠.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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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좋더라고요. 저랑 나이도 비슷한 것 같은데.
서른아홉인가 여덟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일곱으로 알고 있는데, 뭐, 뭐, 하여튼 그중 하나겠죠, 뭐.
네, 예.
네. 배병현 선수가 제 친구의 친구예요. 저 선수도 서른일곱이에요. 자, 장근석 리바운드, 의경, 장근석. 자, 구 대 오로 티엔티가 앞서고 있습니다. 자, 배병현 파울 얻어냈고요. 얼굴을 조금 맞았는데요. 네.
고동민 왔는데 왜 안 뛰지?
자, 엠에스에이는 사실 지금 지고 있지만 벤치에서 좀 여유로워요. 왜냐면은 엠에스에이 원래 주전인 고동민 선수와 김진철 선수 벤치에서 놀고 있거든요. 그 선수들 들어가면 경기 양상이 완전 달라질 거라고 봅니다. 양선 씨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완, 완전 다르지죠.
뭐 동호회 최정상급 선수들이 지금 벤치에서 놀고 있는데요.
그렇죠.
나윤혁. 아, 점프슛 아쉽고요. 구본영 왼손으로 밀었어요. 네, 지금 맞아요. 자기가 왼손으로 밀면서 리바운드를 떴어요. 구본영 선수의 지금 루즈 볼 파울 지적되었고요. 니신공님 죄송합니다. 공익 무시한 거 아니고요. 네, 지금 양선 씨 공익이라 그래갖고 그냥 농담한 거예요. 네.
김진철 선수가 뛰면 아마 경기 양상이 후반서부터 굉장히 바뀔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저도 그렇게 보고 있고요. 지금 구본영 선수의 루즈 볼 파울로 티엔티의 free throw two shot이 주어지겠습니다. 양팀 모두 팀 파울 상황이고요. 지금 시청자분들 오십 분 약간 넘고 있는데요. 네, 채팅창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고요. 어그로만 끌지 말아주세요. 무시할 만하지 그런 말씀 자제 해주세요. 아토미님, 제가 실수했습니다. 제가 죽일 놈입니다. 네, 제가 잘못했고요. 공익 무시 안 할게요. 죄송합니다. 공익 얘기 더 하면은 채팅방 그 한 분 얼리겠습니다. 네.
자, 지금 엠에스에이의 송치호 선수 드리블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나윤혁 잡고 점프슛이 좋은데요. 네. 나윤혁 선수가 예전에 비해서 몸이 많이 좋아졌네요. 지금 웨이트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저 선수 원래 마른 선수 아니었나요?
굉장히 말랐던 선수였죠.
근데 지금은 뭐 거의 지금 뭐 헐크가 돼가고 있어요.
그렇죠. 운,
결혼하고 아이가 지금 뒤에서 와서 막 구경하고 있는데.
운동 능력으로는 뭐 굉장히 알아주는 선수죠.
네.
근데 방금 티엔티의 조한동 선수 수비가 굉장히 아쉬웠어요.
아, 네. 자유투 이 구는 들어가지 않았고요. 십 대 육으로 티엔티가 앞서고 있는 가운데 일 쿼터 경기 삼십 초 남은 상황으로 계속되겠습니다. 자, 열렸는데요. 가나요?
때려야지. 아유.
들어갔어요. 네. 티엔티의 박주성 선수 일 경기에 이어서 이 경기에서도 맹활약해주고 있습니다. 자, 엠에스에이. 자, 아, 쉬운 패스입니다. 장근석. 저게 뭔가요? 좋습니다. 티엔티 십사 대 이로 앞서갑니다. 남은 시간 오 초인데요. 장근석 가죠. 배병현 삼 점 슛 들어갔어요. 배병현. 아, 역시 노련하네요. 센터를 보던 선수가 나와서 삼 점 슛을 성공시키면서 일 쿼터 분위기 너무 넘어가지 않도록 유지하네요. 자, 아토미 십이님 동아리 일 위 팀은 어딥니까? 아울스.